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사랑을 베푸시는 하느님 아버지와 은총을 내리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루시는 성령께서 여러분과 함께. 참 예수님, 세월호 참사가 일어난 후에 가명 앞에서 매주 수요일마다 열렸던 수요미사, 또 그 이후에 세월호 인문학 강좌와 함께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또 세월호 추모미사를 하고, 인문학 강좌를 통해서 세월호의 진실에 접근하고자 했던 우리의 모든 노력들을 이제 오늘로써 이렇게 정리하는 날이 됐습니다. 세월호 사건이 아직 다 끝난 건 아니지만, 진실이 아직 규명된 것은 아니지만, 세월호의 사건을 잊지 않고 기억했던 이들이 촛불을 들었고, 또 그 촛불의 힘이 또 새로운 정권을 만들었고, 그래서 그 새로운 정권이 이 세월호의 진실을 밝혀줄 것이라고 우리가 믿으면서 이 마지막 미사를 통해서 그 진상규명의 길이 하나님의 뜻대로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 미사 중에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형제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부르짖음을 외면하지 않으시는 하느님의 사랑을 굳게 믿으며 우리의 바람을 정성 들여 기도드립시다.
세월호 참사로 희생된 영혼과 유가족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자비의 주님, 세월호 참사로 희생된 영혼과 미수습자들의 영혼을 기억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품 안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해주시고, 세월호가 인양되었음에도 아직 가족을 찾지 못해 애태우는 미수습자 가족들과 유가족들을 생각하시어 그들에게 영육간의 건강 주시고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주님을 알아뵙고 빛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그들을 특별히 보살펴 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세월호 참사의 진상규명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정의의 주님, 세월호 참사가 일어난 지 3년이 훌쩍 넘었지만 아직 밝혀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며칠 전 적폐청산 TF에서 조사 대상에 세월호 국정원 개입 의혹을 추가한다는 소식이 들리고 세월호 시국선언을 한 교사들의 징계를 철회한다는 기쁜 소식도 들렸습니다. 새로운 정권이 들어선 만큼 유가족과 국민들의 기대에 맞게 세월호 특별법을 개정하고 세월호 특조위를 재출범하여 재조사를 철저히 시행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세월호를 인양하고도 아직 선체 조사를 시작조차 하지 못하고 있는데 하루빨리 추가 인력을 구성하여 선체 조사를 시작할 수 있도록 해주시어 진실에 한 발자국 더 다가갈 수 있도록 주님 저희를 도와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일하는 사람이 행복한 나라를 위해 기도합시다. 우리와 똑같이 인간이 되시어 지상생활의 대부분을 목수의 작업대에서 육체 노동을 하면서 보내신 주님. 노동에는 지참이 없으며 사람은 단순한 상품이나 비인격적인 생산 도구로만 간주될 수 없다는 것. 노동은 그 자체로 개인의 본질적인 표현이며 인격적인 행위라는 것을 우리는 창조주를 통해 배웠습니다. 그러나 이 나라의 정치인들은 노동자들의 파업을 불손히 여기고 아이들의 밥을 먹여주는 신성한 노동을 그냥 밥하는 아줌마들이 하는 일로 비하하고 있습니다. 주님, 부디 노동하는 사람들이 노동 3권을 행사하는데 더 이상 비난받지 않고 노동이 아름다운 나라, 일하는 사람이 행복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주님 국가와 정치인 그리고 저희를 도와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국가와 사회의 폭력으로 희생되고 고통받는 모든 이들과 저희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평화의 주님, 오늘 저희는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을 위한 3년여간의 미사와 세월호 학술 행사를 마무리하는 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동안 어렵고 힘든 일이 많았지만 한없이 나약한 우리가 3년여의 시간 동안 세월호 유가족과 함께할 수 있었다는 사실은 돌아보면 모두 기적 같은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역사 속에서 재발되었던 수많은 세월호 사건들을 돌이켜보면 모두 국가와 자본, 국민의 이기심 때문인 것 같아 마음이 아픕니다. 주님, 국가와 사회의 폭력으로 희생된 모든 영혼과 유가족들에게 평화와 안식을 주시고 지금 이 자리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임을 저희가 알고 지금 이 순간에도 고통받고 있는 모든 이들의 벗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를 놓지 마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님, 저희가 정성을 다하여 드리는 이 모든 기도를 어여삐 들어 허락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형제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주님, 세월호 참사로 인하여 세상을 떠난 이들의 구원을 위하여 이 예물을 봉헌하며 주님의 자비를 간절히 청하오니 그들이 성자를 지극히 자비로우신 주님으로 만나 뵈옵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그리스도 한 분께서 죽음을 받아들이시어 저희가 모두 죽지 않게 되었고, 그리스도 한 분께서 생명을 바치시어 저희가 모두 주님 곁에 길이 살게 되었나이다. 그러므로 저희도 모든 천사와 함께 주님을 찬미하며 기쁨에 넘쳐 큰 소리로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주의 주 하나님, 하늘과 땅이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찬미받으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모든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의 죽음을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바실리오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이 세상에서 물러가신 세월호 사고 희생자들의 영혼을 생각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우게 하소서. 세월호 사고 희생자들의 유족과 이 사고로 인하여 가슴 아픈 모든 이들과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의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세월호 희생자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또 우리도 그들과 함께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일궈낼 수 있기를 청하면서 마지막에 또 노래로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